지금은 경기가 매우 안 좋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비싼 가격에 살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악성 미분양 물량이 폭증이죠. 그러한 것들을 정부에서 세금으로 사준다라고 얘기합니다. 미친 개또라이 짓이죠. 왜 그걸 사주냐라는 겁니다. 정부의 끝자락에 헤쳐먹으려고 하는 놈들인 거죠. 비싸게 사주는 막장짓인 겁니다. 앞으로요, 가계대출은 성수기죠. 끝물입니다. 이제 더 이상 한국은 메리트가 없습니다. 앞으로 부동산은 한동안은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질 겁니다. 국가가 주택 투기를 조장했는데 이게 전부 다 이제 사기극과 같았던 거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 필요가 없습니다. 건설사들 벌 만큼 다 벌고 다 빼돌리고 지금에 와서 부도 내는 거죠. 이때까지 너무 많이 지었습니다. 사기쳤던 거죠. 집 잘못 사면 큰일 납니다. 앞으로 더 짓겠다라고 현안인데 가능하겠냐라는 겁니다. 지금 부동산 매매가 쌓여있는 게 10만 건이 넘는답니다. 물량이 넘치고 있죠. 이러한 것들을 계속 이제 펌프질 해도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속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대출 연체액이 24조가 넘는다라는데 사상 최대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사상 최대의 부채 금액이 지금 한국의 가계부채이고요. 참 충격이죠. 전세보증금 포함하면 가계대출이 3천조를 넘어선답니다. GDP 대비 157%라고 얘기합니다. 이 정도로 안 좋은데 지금 비싼 가격에 산다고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부동산 버블 때보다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50%가 높은 겁니다. 충격이죠. 카드론이 42.8조, 43조죠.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 만나러 가야 될 사람이 늘어난다고 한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각자 도생이 전 세계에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혼란 속에 있죠. 고물가 물류비용 폭증이 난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제가 이렇게 안 좋은데 왜 굳이 비싸게 부동산을 살 필요가 있냐라는 겁니다. 그럴 이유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경제 상황이 되게 안 좋죠. 식량이나 석유나 뭐 여러 가지의 이제 물자들도 지금 되게 가격이 오른다라고 난립니다. 워런 버핏이 왜 현금을 확보하고 할애할까요? 현금 묻어놔야 된다고 얘기할까요? 미국 주식시장이 언제 붕괴할지 모른다라고 얘기하죠. 버핏은 뭐하고 있습니까? 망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440조를 확보해놨다고 얘기하던데요. 잘 봐야 됩니다. 참 우려스럽죠. 이게 뭔가 싶은 겁니다. 지금 우리는요, 스스로 강해지는 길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더 이상 이제 이때까지는 미국과 혈맹이었고 미국 덕분에 경제가 많이 성장했습니다. 경제적이든 군사적이든 여러 가지 도움도 많이 받았죠. 그런데 앞으로 미국을 계속 믿을 수 있냐? 뭐 미국과의 관계는 당연히 좋게 유지해야죠. 미국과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자는 얘기가 절대 아니고요. 미국을 미국과 신뢰관계를 잘 구축하되 미국이 과거같이 우리를 언제까지나 봐줄 거다 이런 기대는 하면 안 되는 거죠. 이제 스스로 강해지는 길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힘을 길러야 된다라는 겁니다. 2026년에 1.5% 경제성장률 전망 얘기가 나오던데요. 앞으로 한 10년가량은 백화점이든 대형마트든 땡처리가 엄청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왜냐? 가게 폐업하니까, 마트 폐업하니까, 경기 침체 디플레가 벌어지니까 원가 이하로 판매하는 것들이 되고 늘어나는 거죠. 망하는 사람 넘쳐나고요. 동네 가게 다 망하고, 이 종로 이런 데 재개발 안 되고요. 노원 상계 주공 재건축 가능할까? 자기 부담금이 5억이고 7억이고 이거 들여가지고 사는 게 가능할까? 되게 불안해 보이는 거죠. 부정적으로 보이는 거죠. 참 어이가 없죠. 앞으로 환율은 이제 원달러 환율은 내려간다라고 얘기하고 원화가 절상된다라고 얘기하고 참 많은 생각들이 들죠. 2025년에 경제성장률 전망 0.8%. 참 어려운 거죠. 빚 없는 삶이 최고이고 원금 빼고 수익을 최대한 이렇게 보장하는, 유지하는 그런 이제 방식이 좋다라고 얘기할 정도이고 지금 현재 되게 어려운 상황이죠. 지금 상황이 되게 안 좋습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가 현금이 뭐 물가 상승률 때문에 현금을 계속 들고 있으면 휴지가 된다라는 개소리, 손해본다라는 말, 이런 말에 놀아나지 않아야 됩니다. 이때까지 건설사들 아파트만 잔뜩 지어냈고 비싼 가격에 팔아서 수익을 챙기며 지내왔는데 앞으로는요? 앞으로 어렵죠. 무리하게 비싼 가격에 혹해서 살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거래 건수가 늘어난다, 뭐 양극화 되어서 좋은 곳은 미친듯이 오른다, 뭐 이런 얘기들, 그런 얘기 혹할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서울의 아파트, 새 아파트 이러면서 자꾸 부추기는데 공인중개사들이 밥 먹을 시간도 없다고 개소리 하는데 지방은 개풍망이어도 서울로 집중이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방 부동산에 대한 관심은 많이 줄어들었고요. 사람들이 자기의 자산을 부동산에 너무 많이 묶여 있는 걸 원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참으로 힘겨운 시기, 어려운 상황이 지금 현재 펼쳐지고 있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 잘 좀 궁리하고 잘 좀 따져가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게 참으로 힘겹죠. 어렵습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비싼 걸 살 필요 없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라는 겁니다. 그러지 말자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참으로 지금을 살아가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비싼 값을 치르고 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비싼 값을 치르고 뭔가를 사면 그 때문에 이제 삶이 힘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살아간다라는 게 참 뭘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걸까? 어떤 삶을 또 궁리해야 될까? 고민이 되게 많이 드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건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는 저축해야 된다, 아껴야 된다, 절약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비싸게 살 필요 없다라는 거. 그리고 오래오래 일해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일해서 자신의 자산을 잘 관리하고 잘 축적하며 지내야 된다라는 거. 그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짐작해 보는 겁니다. 참으로 마음을 단단히 먹고 지내야 되겠죠. 좀 더 각오하고 좀 더 다짐하고 말입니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내보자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살아간다라는 게 참으로 예사롭지 않다라는 거, 쉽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서 비싸게 무리하게 결정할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안전하게 차분하게 착실하게 뭔가를 결정하고 정하고 지내는 게 제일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아보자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무리하게 자기의 수준, 자기의 범위를 넘어서는 결정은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거. 무리하면 그것 때문에 큰 화를 입는 게 현실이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착실하게 안전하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남의 개소리에 혹해서 뭔가를 생각하지 말고 잘 좀 생각하고 지내보자고요. 그렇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차분하게 든든하게 기다려보자고요. 그게 더욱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